자, 내가 어디까지 진행했었죠? 자, 벌칙 일단은 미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회복약 사용 금지, 한 가지 기술만 사용, 바이오미 금지. 아, 개 같은 거 걸렸다. 아, 한동안 못 온다고? 아, 알겠습니다. 그거 뭐 볼일 끝나면은 또 보면 되니까. 네, 일 천천히 보세요. 어디 보자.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깼지? 제가 일단 배지를 한번 좀 확인해보자. 일단은 회색시티 가가지고 웅이부터 잡자. 회색시티 가가지고 웅이부터 잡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웅이부터 잡자. 공중날기. 블루시티에서 거꾸로 가면 되나? 아, 도이 먼저 가는 게 더 편하려나? 아니야, 이거 상관없잖아. 이거 나는 여기서 그냥 그 뭐야, 연분홍시티로 안 가고 아, 여기 사이클이구나. 나 회색 도시부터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그때도 이렇게 갔었나? 자, 가보겠습니다. 자, 자전거 타자. <laughs> 야, 근데 이거 만약 자전거 금지 나왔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옥토쿠스리스님 11개 선물 감사합니다. 요즘 뭔가 피곤해서 한동안 쉴 것 하하하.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1 더하기 1은 바이오미. 11개 고마워. 야, 근데 왜 나 자전거가 없냐? 예? 나 지금 자전거 없는 거 맞아? 왜 1stack이야?
오라시오님 후원 1100원 감사합니다.
왜 1stack이야? 얘기해봐. 아, 바이오미 금지. 아! 이런 개같은. 야, 얌전히 그냥, 야, 너 바쁘다며 얌전히 가지 왜 이러는 거야? 고춧가루를 뿌려? 이 녀석이. 오라시오님 1100원 도네이션 감사해요.
베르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보라시티서 내려오는 길도 있잖아.
자, 이쪽으로 가자. 이런 미띵 잠만보를 만나. 잠깐만, 라디오 이거 어떻게 했었지?
옥토쿠스리스님 11개 선물 감사합니다. A 가기 전 마지막 선물이라 생각하세요.
아, 그래. 11개 고마워. 이제 안 속아. 포켓기어에 있었나? 여기 있다.
뭐 없는데? 아, 이거 내가 이거 어떻게 했더라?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 잠만보야, 넌 뒤졌다. 아, 죄송합니다. 하트골드 오랜만에 하느라고 조금 헷갈렸네요. 잉? 자, 잠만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잠만보도 이게 랜덤 포켓몬이라 가지고 뭐가 나올지 모른다고. 얘가 막 진짜 천하장사 막 이런 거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 오케이, 한 번에 잡아줬습니다. 개싸비득. 자, 천하장사 나와라 제발. 자, 천장 가자. 오늘 운이 좋은걸? 자, 천하장사 가자. 해가맥. 아이씨. 야, 공격력 173. 와, 미쳤다. 스피드 44. 이런. 기술 배운 것도 조금 애매하고. 에이, 별로다. 이거 쓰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근데 나쁘진 않아. 기술 머신만 좀 잘 배울 수 있으면은 얘도 진짜 주력으로 키울 수 있겠는데? 그러네. 기술 머신 가지고 있네. 자, 기술 머신도 이게 랜덤으로 되기 때문에, 자, 한번 60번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60번이 뭐냐. 오니 10만 볼트. 이야, 개싸비득. 어? 아니, 도대체 라티오스가 왜 못 배우는 거야? <laughs> 오, 라프라스 10만 볼트 배울 수 있어. 안돼, 라프라스 배우게 하면 안돼. 자, 그래도 뭐 잠만보가 뭐 개이득 봤습니다. 잠만보 개 thank you. 디그다의 굴.
도망가도 되지? 오케이. 디그다의 굴로 해가지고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한태빈의 굴이다.
웅이 잡으러 가도 되겠는데? 아, 한태민의 굴이라니. 말이 좀 심하네. 뒤져. 거람. 자, 여기서 내려가면 되는 거지? 자, 내려갑시다. 어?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디그다의 굴로 들어가.
조개 껍질 방울 개꿀. 아니야, 디그다의 굴로 안 가도 돼. 아니, 여기 트레이너가 있었잖아. 자, 트레이너 최대한 회피해서 가자. 자, 여기서 이 친구랑 배틀 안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그렇지. 자, 길이 이쪽이 아닙니다. <laughs> 자, 너 잠깐만 저쪽 좀 볼래? 지금이니? 그렇지. 자, 이쪽으로 쭉 가신 다음에, 아니! <laughs> 그냥 배틀할걸. <laughs> 아니, 594! 그냥 배틀할걸. 괜히 머리 쓰다가, 씨. 야, 오히려 배틀 더 한다. 그렇지. 아, 이런 젠장.
옥토푸스리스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뭐, 27? 옥토 30개 선물 고마워요. 옥토 거 바로 돌릴게요. 짜란. 꽝 바이오미 금지, 야생포몬 도망금지. 아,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여기 애들 레벨 왜 이렇게 낮아? 전화번호 필요 없다. 배틀 굉장히 많이 하겠는걸?
이것이 무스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좋았어. <laughs> 제발 교환해주세요. 응, 싫어.
가즈아.
무스비 30개 고마워요. 짜란. 교체금지, 회복약 사용금지 꽝. 애매합니다. 좋아, 좋아. 애매하게 걸렸다. 누르기! 한 번 더! 좋아, 코일 진화한다. 비임 좋은데? 추선, 무차, 드다, 드다 버려. 아, 또 껍질 못 나왔다.
아니 뭐 약점이 뭐야? 아니 비행도 안 먹고 고스트도 안 먹고 바위도 안 먹고 악도 안 먹어. 그러면 뭐야? 잠깐만, 그러면 쟤 노멀이란 뜻인가? 쟤 단일 드래곤이라고? 아 근데 이거 교체 금지잖아. 아 씨. 일단 이구아로 한번 교체해볼게요. 오케이, 바위 기술 먹었다. 어우 씨. 일단 2stack. 오케이 오케이. 기억하고 계세요. 기억할 필요 없다. 내가 입력한다. 뭐야, 아말도야? 아말도야 뭐야? 아, 아말도 뭐야? 특성 눈 퍼뜨리기. 아, 능력치 개슈레기. 특방 쓰레기, 스피드 쓰레기. 타입 벌레 격투. 야, 비행 레벨. 꺼져. 꺼져. 아말도 꺼져.
MVP님 후원 3,000원 감사합니다. 신이대로 돌아설 테니까 앞으로 잘해요.
그래, MVP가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꽝 샷건 금지, 교체 금지. 좋아. 안 좋은데? 포리기? 누르기? 누르기? 승부 굳히기? 거람. 지금 제대로 온 건가? 여기가 연분홍시티 맞지? 아, 누르기? 누르기? 좋아. MVP도 40레벨 됐다. 승부 굳히기? 승부 굳히기? 가자. 고래왕자 가자. 어? 나무킹? 나무킹 맞나요? 오. 필요 없어. 전화번호 따위 필요 없다. 일단 가지고 오고. 신중. 수의 베일. 와, 특성 쓰레기.
그리고 특공이 중요한데 특공을 깎고요. 아하. 근데 눈사락이 좋은데?
옥토푸스리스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 레벨 40 치고 특공이 나쁘진 않아. 특공 깎는 성격만 아니었어도. 아, 이거 복권 또 바꿔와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에이씨, 길 이쪽 아니네. 다시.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길이 이쪽이 아니었군.
눈 퍼뜨리기 스프레이 좀 뿌리자 날도 더워지는데.
지금 아! <laughs> 챗. 좋았어. 복권을 바꿔올 필요가 있다. 자, 연분홍 시티까지 도착했고, 여기가 그 관장 도희였나요? 도희 맞나? 아, 미션 돌려야 되네. 야, 설마 포켓센 금지가 나오겠어? 내가 그렇게 재수가 없어? 그럼 교체 금지 꽝 샷건 금지. 좋아요. 도희 맞지 여기?
가드태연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러면 재미없지.
아우, 태연이 30개 고마워. 뾰롱. 포켓센 회복 금지. 와, 큰일 날 뻔했다.
황혼에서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꽝 야생포문 도망금지. 개꿀.
복권 바꿔.
앙 개꿀띠. 얘가 진짜 도희지? 아, 과장님?
오메가메르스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람. 회장님 거 미션 야생포문 도망금지 교체금지 꽝. 개꿀. 와, 그래도 한 가지 기술만 사용하기나 연속 사용 기술 안 나와서 다행이다. 개꿀인데? 뿅. 야, 근데 레벨이 왜 이렇게 낮냐 여기 애들. 예?
김진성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뒤진 거 맞아? 김진성님 3,030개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짠! 트레이너 회피 금지, 포켓센 회복 금지, 기력의 조각 사용 금지.
미션 돌려주세요.
아, 화상 뭐야? 아, 괜찮아. 화상 치료하면 되니까. 이제 돌리지 마. 젠장.
됐다. 아, 누가 진짜지? 얘가 진짠가?
오메가메르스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렇지.
바다님 아프면 안 됩니다. 바다님이 아프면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 얼마나 좋아, 회장님. 한 가지 기술만 사용, 전설 사용 금지, 샷건 금지. 아! 교체하면 되잖아요? 교체하면 되잖아? 시청자들 인정? 아니, 이거는 배틀 도중에 돌렸기 때문에 이거는 교체하면 벌칙 스택 아니잖아? 시청자들 인정?
오메가메르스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거 인정. 그래. 교체 바로 하면 되지. 옥토로 교체하자. 아, 회장님 30개 감사합니다. 짠! 자전거 금지, 도망 금지, 샷건 금지. 오케이, 게이드.
전에 그러지 않기로 했잖아.
올리기로 했다고? 알았어. 올릴게. 아이씨, 이거 내가 올린다 그랬다고? 아닌 것 같은데? 야, 근데 딱구리 왜 이렇게 안 죽냐? <laughs> 겁나 튼튼한 딱구리.
오메가메르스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거라! 아, 회장님 30개 감사합니다. 짠!
이제는 끝.
아, 회장님 거 한 번 더.
오메가메르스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짠! 야, 더 안 좋아졌는데? <laughs> 교체 금지 없지? 교체하자. 자, 라티오스 가자. 너가 활약할 시간이다.
이것이 무스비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때는 안 올리고 다음부터 올린다고 했지.
딱구리는 최강의 포켓몬이다. 인정. 그거 린정. 개같은 회복량. 라티오스 겁나 센데? 어이, 픽시. 쓰러져라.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눈높이 교육. 좋았어. 핑크 악마를 무찔렀다. 개같은 핑크 악마.
이것이 무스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길 어떻게 가는 거야?
라티오는 겁나 세고 형은 겁나 불운이고.
좋았어. 길 완벽하죠? 심양이가 왜 전화를 걸었지? 좋았어. 아, 미션 돌려야 되나요? 자, 바로 돌릴게요. 양? 아, 안 돼! <laughs> 아, 잣됐다.
황혼에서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포켓센
마이너스 1 스택 복권 바꿔.
회복금지에다가 회복약 금지 나왔다. 교체 금지 나왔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야, 잣됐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큰일났네. 괜찮아요. 새로운 말 가가지고 또 바꾸면 돼. 지금 뭐 거의 최악의 상황이 나오긴 했는데 뭐 괜찮습니다.
MVP님 후원 3,000원 감사합니다.
어?
신희대 등판.
MVP가 이걸 도와준다고?
황혼에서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1 스택 복권 빠공.
아이씨. 야, 더 최악 나왔어. 포켓센 회복금지, 회복약 사용금지, 트레이너 회피금지 나왔어. 야, 씨, 이거 실화냐? 차라리 방금이 더 나은데. <laughs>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와, 이럴 수가 있나. 재수가 없을라니까 진짜 뒤로 엎어져도 코가 깨지네. 자,
황혼에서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여기 상록숲이고.
내 별풍 무시하지 말고 마이너스 1 스택 복권 바꿔.
뭐라고? 마이너스 1 스택 해. 왜 마이너스 1? 아! 아, 그렇구나. 배지 하나 얻었구나. 역시 황혼이. 친위대 등판 좋았다. 아이, 간신이라니 충신이다. 우리 황혼이 건드리지 마. 복권 다 버려. 복권 다 버리고. 복권 또 긁을 거 없나? 아, 이젠 복권 긁을 게 없다. <laughs> 이상의 시가 있다. 이상의 시 복권 가즈아. 무마가 몇 대 진화하죠, 여러분?
오라시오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3stack 맞음 방금 샷건침.
어둠의 돌이지. 무마 어둠의 돌이고. 그냥 로젤리아가 빛의 돌 진화했잖아. 로젤리아가 내가 알기로 빛의 돌 진화인데? 최근에 내가 얘를 한번 샘플 뽑느라고 내가 기억이 나. 얜 빛의 돌일 거야 아마. 아니, 각돌 아니에요. 빛돌일 거예요. 빛돌 맞지? 하... 에나비는 달의 돌. 빛돌 맞아. 테일로는 그때 키웠는데 망하지 않았어? 혹시 모르니까 일단 가지고 가보자.
자, 복권 또 한번 긁어보죠. 본격 도박 방송. 복권 긁기 방송. 이상해씨 주고. 아, 그러고 보니까 새로운 마을 왔네? 돌려야 되잖아, 미션.
김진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개꿀.
한태빈 형님의 돌은 없나요?
없습니다. 뾰롱. 그렇지. 아, 한 가지 기술만 사용, 전설 사용 금지, 트레이너 회피 금지. 오케이. 자, 바다야. 똑똑히 기억해도 한 가지 기술만 써야 되고 전설 쓰면 안 된다. 뒤지게 맞는다. 바다야, 제발 정신 차려. 제발 정신 차려라. 자, 실눈 잡으러 갑시다.
이것이 무스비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나와라 껍질모.
<laughs> 껍질몬 나오지 마라. 껍질몬 바위 기술 쓰면 돼. 아, 미틴 독가시. 가자, 이상해씨. 이상해씨 가자, 전설!
이하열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마그케인? 맞나?
본장인데.
아, 이거는 내가 기억할 때 4단 진화 각이다. 4단 진화. <laughs> 자, 웅이 가자.
가드태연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재미없다 다시 가자.
가태현이 30개 고마워. 가자. 한 가지 기술만 사용, 샷건 금지, 회복약 사용 금지. 좋아. 자, 실론 잡으러 가겠습니다. 실론 잡으러 가자. 오라시오님 2,000원 도네이션 묻혔다고? 실화야? 바다형 3stack 맞아. 방금 샷건 쳤어. 아, 진짜? 3stack이래. 아, 미친 회복약. 승부 굳히기. 안 돼! 한 가지 기술만 사용하기! 바다야! 너 진짜 뒤지고 싶어, 너? 바다야, 집중하라고. 바다야, 제발 집중해. 이 밑딘 놈아. 괜찮아, 라티오스로 가자. 용해액. 예? 뭐야, 왜 체력이 4가 남았어? 왜 체력이 4. 와, 나 진짜 돌겠.
잣됐다. 잣됐다. 한 가지 기술만 사용하기 잣됐다. 야, 이거 회복력 사용 금지돼. 큰일 났네 이거. 이고와 하나 남았다. 기술 이거 잘 써야 된다. 독지르기로 간다. 고럼.
김진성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상의 풀 개꿀.
케일로부터 복권 긁어보기 어때?
복권 긁고 있어 지금. 거람. 위기는 언제나 날 강하게 만들었지. 좋았어. 스톤 샤워까지 개꿀.
이것이 무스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빨리 회복하자.
미션계의 금손 내가 나선다.
아 제발 여기서 체력 회복 금지 나오면 진짜 잣된다 진짜 제발. 이것이 무스비다님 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짠.
황혼에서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렇지. 달려.
마이너스 1 스택에서 3stack 고정.
빨리 달려.
가드태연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제발
응 안돼.
제발. 하늘이시여, 신이시여, 당신이 보고 있다면 제발 날 도와주소서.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다. 아, 다행이다.
베르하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3stack 맞대.
젠장 늦었다.
<laughs> 베라 늦어버렸죠? 짠. 샷건 금지, 기력의 조각 사용 금지, 전설 사용 금지. 아, 전설 좀 쓰자 좀 제발. 자, 이제 배지 2개 남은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는 연분홍시티로 가서 홍련마을로 가겠습니다. 요게 순서가 맞는 것 같아요.